오늘 아침이 너무 춥지 않습니까? 아우, 히터를 다 틀었어요. 어, 뭐 날씨가 요즘은 뒤죽박죽인 것 같아요. 건강관리를 잘해야 될 것 같아요. 아, 예, 요, 예, 공지를 올렸는데, 예, 요즘 너무 동영상을 많이 안 찍었어서, 예, 뜸했지요. 예, 어, 요번에 온 아이인데, 이클립스, 예, 이클립스 색감이 너무 환상적이죠. 예, 요번에 들여온 아이들이에요. <laughs> 저는 라탐을 좋아해서 이렇게 또 라탐도, 예, 라탐이 몇 개가 있는지 모르겠어요. 예, 라탐이 또 물들면 너무너무 예쁘거든요. 이 화분은 예전에 청동분 초기에 막 했던 작품들인데 이제 여기에다가 이렇게 앉힐까 생각 중이에요. 아, 예전에는 이제 욕심만 커가지고 큰 화분에 앉혔어요. 빨리 크라고 그랬는데 보니까 그렇게 빨리 크지 않더라고요. 그죠? <laughs> 빨리 안 커요. <laughs> 흙만 많이 차지해요. 그래서 지금은 이렇게 좀 알맞게 거의 딱 놔줘요. 처음에는 그래야 될 것 같아요. 그래서 입구가 조금 작은 듯 하지만 네, 꽉 차게 이렇게 앉히려고 합니다. 음, 옛날 기분 좀 생각해서 예전에 이제 화분을 조금 꺼내서 심어보고 있습니다. 예, 이렇게 심어볼 거예요. 예전 청동분이에요. 아, 이벤트 해야 되잖아요. 음, 아, 한동안 동영상을 너무 안 찍었죠. 제가 많이 바빴어요. 바깥에 일을 많이 했어요. 이번엔 좀 몸이 많이 좋아져서 바깥 일을 좀 많이 해보고 싶었어요. 그래서 <laughs> 농사 아닌 농사를 <laughs> 막 잔대도 심고 곤드레도 심고 막 이랬어요. 소독도 해보고, 음, 그러다가 막 농약 중독도 되고 <laughs> 막 그렇습니다. 그러느냐고 제 작업은 별로 못했고 또 수강생님들 작품이 많이 밀려 있어서 예, 그 아이들 또 손보느냐고 시간을 다른 데 많이 투자를 했죠. 제 작품 많이 못한 것 같아요. 요번에 예, 보낼 이벤트 화분이에요. 청자유시유고요. 이렇게 예쁩니다. 예, 빛감이 적당하지요. 예, 청자유 열 개 들어간 시유고요. 꽃그림이 이렇게 들어갔습니다. 무겁지 않습니다. 어, 이번 이벤트에 보낼 화분이 제일 예쁜 것 같아요. <laughs> 그래서 요 동영상 밑에 이제 댓글을 짧게 짧게 짧게만 써주세요. 그냥 형식적인 거니까 아, 써주시면은 세 분 추첨을 해서 요번 달에도, 이번 사월 달에도 예, 화분이 한 개씩 갑니다. 구독 많이 해주시고요. 아, 요즘 뭐 틈틈이 하는 작업은 요런 작업이에요. 예, 요런 작업 틈틈이 하는데 많이 하고 있지는 못하고, 예, 봄이니까 한동안은 바깥 일을 좀 많이 할 거고 다육이들 돌보는 일을 좀 많이 할까 하고 있어요. 그래도 또, 예, 동영상 찍어서, 어, 또 한참 올리고 뭐 이러겠죠. <laughs> 시간이 지나면. 아, 지금은 이렇게 작업을 하고 있습니다. 예. 어, 요즘 날씨가 뭐 봄인데도 이래서요. 네, 건강 많이 챙기셔야 될 것 같고요. 네, 산나물이나 들나물 그런 거 많이 섭취하셔서, 예, 깨끗하게 건강하게, 예, 유지하시기를 바래요. 저도 이번에 들매나무도 심고 뭐 이랬거든요. 이렇게 산나물이에요. 그런 것들 이제 건강에 좋은 뭐 여름두릅 이런 것들 많이 식재했어요. 아, 나중에 친분이 있으면 그런 것도 막 드리고 싶어요. <laughs> 택배로 뭐 보낼 때, 화분이나 이런 거 보낼 때 같이 보내드리고 그러고 싶다는 생각을 해요. <laughs> 그래서 예, 이렇게 별란지 공방은 시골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. 이번 이벤트에도 많이 와 주시고요. 예, 세 분 추첨해서 이렇게 예쁜 화분 보내드리겠습니다. 뭐 요번은 이렇게 화분이 예뻐서 기대해 보셔도 될 것 같아요. 예, 고맙습니다. 예, 별란지 공방 그라체였습니다. 오늘도 즐거운 하루 보내세요. 감사합니다.